이웃마을 상놈의 아내는 스무 살 남짓이었는데 얼굴이 자못 예뻤다. 그녀는 물을 길러갈 때마다 양반집 사랑방 앞을 지나쳐야 했다. 그 집 양반은 그녀를 어떻게 해보려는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언제나 주위에 보고 듣는 사람이 많아 기회를 잡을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물동이를 이고 오는데 마침 주변이 조용하였다. 양반은 맨발로 마루 아래로 내려가 그녀의 두 귀를 잡고 입을 맞추었다. 그녀는 큰 소리를 치며 발악하였다. 그러자 그녀의 시어머니가 나와 욕설을 퍼부으며 꾸짖더니 이윽고 그녀의 남편까지 나와 욕설을 퍼부었다. 양반은 이미 지은 죄가 있는지라 듣는 둥 마는 둥 하며 몸을 숨겨 달아났다. 입이 있어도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녀의 남편은 기세등등하여 관아에까지 가서 하소연했다. 이에 고을원은 양반과 상놈을 모두 데려와 마주 앉게 한 다음 문책하였다. 너는 비록 양반이나 지아비가 있는 여자에게 거리낌 없이 입맞춤을 했으렸다. 이게 무슨 양반의 도리란 말이냐? 입을 맞춘 이 몸의 죄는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저놈의 모자는 양반에게 끝도 없이 욕을 퍼부어대서 이웃 사람들까지 모두 알게 됐습니다. 그 죄는 어찌하여 다스리지 않으시는지요? 법전이 있으니 마땅히 법에 의거하여 시행하겠노라. 그리고는 형리에게 분부하였다. 대전통편을 가져오라. 형리가 대전통편을 가지고 오자 고을원은 형리에게 물었다. 양반이 상놈 아내의 두 귀를 잡고 입을 맞춘 것은 무슨 죄라고 쓰여 있느냐? 그러한 법조항은 없는 듯하옵니다. 그렇다면 상놈이 양반을 모욕한 죄는 무엇이라 쓰여 있느냐? 세 차례 형장으로 때려 먼 곳으로 유배를 보내라고 했습니다. 이왕에 입을 맞춘 죄는 없다 하니 양반은 보내주어라. 그러나 양반을 모욕한 죄는 법전에 씌어 있으니 우선 저놈에게 한 차례 형장을 시행하고 옥에 가두도록 해라. 양반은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자 상놈의 어머니는 양반을 찾아가 애걸하며 말했다. 무식한 놈이 양반의 위엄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처럼 죄를 범했사오니 바라옵건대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멀리 유배 가는 것만 면하게 해주시기를 천번만번 바라옵니다. 그러자 양반이 말했다. 너희 모자는 예전부터 무엄하여 양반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다. 그러한 놈은 그냥 둘 수 없으니 마땅히 법에 따라야 할 것이다. 그러니 다시 여러 말 말고 물러가라. 상놈의 어미는 할 수 없이 집으로 돌아와 며느리에게 말했다. 내가 비록 온갖 방법으로 간청했지만 끝내 들어주지 않는구나. 반드시 유배를 갈 듯하니 이를 어찌할꼬? 네가 가서 잘 빌어보아라. 며느리는 수치를 무릅쓰고 양반집에 갔다. 그리고 마루 아래에 서서 애걸하였다.
쇳내의 지아비는 본래 술을 못합니다. 그러나 우연히 한 잔을 마시고는 몹시 취했나 봅니다. 취중에 미친 말과 망령된 말을 하였을 뿐 양반을 욕한 것은 아니오니 바라옵건대 너그러이 용서해 주십시오. 네가 마루 아래에서 건성으로 용서를 비는데 내가 쉽게 용서하겠느냐? 비록 방에 들어와 애걸해도 끝내 어떻게 할지 알 수 없거늘 하물며 마루 아래에 서랴. 그녀는 수치를 무릅쓰고 부득이 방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양반은 그녀의 손을 잡아 가까이 앉히더니 이윽고 그녀의 머리를 이끌어 입을 맞추며 말했다. 네가 와서 이처럼 간절하고 애틋하게 비니 내 마땅히 너그러이 용서하마. 그리고 곧바로 즐거움을 나누었다. 그녀는 조금도 싫어하는 기색 없이 말했다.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늦게 만났을까요? 그리고는 기뻐하며 나갔다. 양반은 관아에 들어가 고을원을 뵙고 말했다. 저놈의 죄에 대해 이미 한 차례 형장을 행했습니다. 그것으로 족히 그 죄를 다스렸다고 할 수 있으니 이제는 놓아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고을원이 말했다. 이제 그 일을 이루었나 보구먼. 양반은 웃음을 머금었고 상놈은 곧바로 풀려났다.